뭐야 이거?
손.
와. 와, 이거 진짜 올라.
다운이야, 다운이야, 다운이야. 볼 필요 없어, 다운이야.
오케이. 손 나랑 피아노에서.
피아노. 하나 더 있대.
가게 하나.
그거 shotgun이야. 너무 붙지 마, 같으나?
어.
계단 쪽 shotgun.
에반데. 못 미는데 이거 나 써 이거 연막도 아니라.
야, 연막 있긴 함.
나 연막 해줘? 강서가 보자. 그냥 연막 뿌리고.
사계 있거든. 계단에 여기 있어.
어, 계단에 있어, 계단에.
여기 있어.
연막 한 뿌릴게.
뿌려봐.
아니, 한 명이 일 층 가서 일 층 가서 그거만 살짝.
해볼게. 이거 그냥 안 못 먹어도 해볼게.
Good.
아, 나왔다.
시포.
됐다. 됐다, 됐다. 게이드, 게이드.
오케이, 저도 저 다운이야.
Good.
Nice.
다운, 하나 다운.
오케이.
서 다운이다. 자가소생할 거야 그때 룩이랑.
어, 뭐해?
서마가 위창문 보고 있지.
쟤 뭐야?
아, 그 자가소생한 카이드가 last임. Ping.
서마가 위창문 보는 중.
오케이.
오케이.
Nice.
오케이.